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이게 고?
바로, 바로 큐 돌려, 돌려.
끝. 야, 기만에 그 밑부분 배드민턴 내칠 마냥 그냥 날려먹었냐, 또 어디? 어제 또 날려먹었고. 내서준, 나 최근에 저지 좀 만지기 시작했거든?
응, 응.
이제 가디언 빼고 웬만한 거는 일단 다, 다 쓰지.
게임을 찾았습니다.
야, 가디언 좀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줄 수 있냐? 가디언 쓰기가 너무 불편해.
뭐, 가디언 그냥, 뭐,
아니, 데미지도 애매해가지고 두 대 맞아도 뭐가 애매해.
그렇구만.
아, 여기 내가 버리지. 오케이, 나이스. 타격할 거면 타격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타, 지금 첫 판이어서 타겟 잘 못해.
음, 나도 이긴 해. 나 어제 쓰던 감도를 일단 다시 간다.
응,
넌 머리가 안 좋아서 속는 거야.
마지막이다.
정말 까지 생겼으니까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어, 쉣, 존나게 못생겼어요. 오케이, 간다.
응,
모자이크. 아, 나 최근 저격 약간 못 만지기 시작했는데.
응.
음, 나 오키만 쳤는데 왜 오키, 오키 뭐야, 씨. 뒤에 오는 뭐야.
오케이. 아니, 왜 자꾸 골드 나냐고. 실버면 실버끼리 잡아주라고. 실버 일이라고. 아, 나 아직 배치 안 나왔구나. 나 배치 두 판 하면 나온다. 와, 공격.
렉 걸리게 하는 원인.
야, 상대방 그- 감시. 바이스 오면은.
감시 없어?
아니, 감시 있는데 바이스야.
아니, 감시가 그게 좀 애매해. 겁나 좋은 것도 같은데 뭐가 아쉬워. 근데 난 일단 바이스 개 좋다고 생각하거든.
예.
일단 우리 들어갈 때 약간 페이크 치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이거 반복해야 돼.
아니면 뒤로, 우리 뒤로 돌까? 하면?
음. 일단 쟤들이 수비니까 뒤치보다 앞에다 제가 세팅할 거거든.
응.
앞에서 세팅하니까 일단 뒤치가 낫긴 나은데 난 좀 애매해 그게 쓰기가. 아니, 이상하게 난 맨날 게임만 돌리면 왜 전 시즌 플레나 골드가 나오냐 씨.
아, 왜 이렇게 시작 안 돼, 이거?
그니까 아닌 거 분명히 브론즈 큐인데, 브론즈나 실버 큐인데 왜 골드랑 실버가 있어.
야, 너무 길어서 편집해야 되겠다. 귀찮아서 안 하려고 했는데.
나도 어제 거 편집하려고 했는데 너무 망해가지고 나 한 개 삭제했어. 어, 총이다.
와, 지금 전체를 말하는 건 뭐지, 진짜. 오, 고스트. 누가 고스트 버리고 갔는데?
야, 씨, 소리 내지 말고 하면 대충 예측은 되지 않나?
야, 누가 고스트 버리고 왔는데?
어씨, 내 고스트다, 씨. 어, thank you. 어, 나 아무 생각 없이 고스트 들고 갔어. 아니, 고스트 버- 이렇게 하면 근데 다 알지 않나? 소리 내지 말라고 하면 애초에. 뭐, 뭐, 뭐야, 뚫어, 뚫어, 뚫어.
하나는 됐고.
아, 이랬으면 나 shorty 들고 왔는데, 처음에 예전 shorty를 만져가지고. 나이스. 앞쪽에 없다, 다 뒤치 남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머지 뒤치인데. 내가 맞아 없었던 걸 기억나는데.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베이스 있어. 기다려.
있네.
야, 저러다가 갑자기 조진다. 아니네, 갱 나갔네?
기다려, 기다려.
야, 단체 여기서 사진 찍자, 사진 찍어. 야, 다 와, 다 와, 사진, 사진. 아, 여기 앞에서, 야, 얘들 보게, 얘들 보이게, 얘들 보이게.
저기다.
죽일까, 슬슬?
죽여, 죽여, 죽여.
확실히 쟤들 빡쳤을 거야, 이제.
야, 쟤네들 근데 그거 할 것 같은, 진짜 그거 할 것
아, 나갔네.
아,
같은데?
다시 하기다.
아,
다시 하기.
기다려.
알겠다. 오케이.
상대방 다시 하기 안 하면 무조건 질 것 같은데? 상대방? 이게 끝날 때 갑자기 하는 거지. 응? 가자.
이제 자, 몇 단?
쉐.
얘 아무것도 없. 애들 세대 들어온다.
아니, 이 새끼야. 아니, 체임버야, 봐줘라. 아이,
아씨, 나 보자마자 밀림 바로 하게요. 아, 겁나 깜짝 놀랐네.
아니 스카, 스카이. 아니, 체임버 이 새끼 봤잖아. 아, 진짜.
그니까 체임버 얘 본 거 나와 봤어. 미니맵에 다 떴어. 처음 먹어봤다.
아니, 체임버야.
Garage 둘, garage 둘.
아니, 나 봤는데 스파이크 설하고 있어가지고 봐줄 줄 알고 믿고 있었는데.
하나 더, 하나 더. Nice.
나, 아,
와, 나 이제부터 체임버 절대 안 믿는다. 와, 씨.
나 연막 때문에 안 보였어, 나.
이거 이번에 A contact 가자. A, A contact.
나 체임버 다시 안 믿는다.
저 어그로만 갈게요.
아니, 나 채,
야, 근데 나도 가야 돼. 왜안 도와주래?
아니, 체임버 믿고 있었잖아. 어?
일로 와봐. 이거 삥 빼고서 하자.
왜 그러냐, 진짜.
오면님 이거 돈 그거 파시고 이거 가디언 쓰실래요?
진짜 왜 그러냐? 그렇지. 잘못했으면 그래야 돼.
<laughs> 확실하네. 와, 씨, 나 들라고 한.
일로 와봐. 스카이 삥 빼고 하자.
내가 오늘은 용서해주도록 할게.
<laughs>
상대도 나왔네.
아, 왜 아무도 없냐고, 씨. 나 여기 브리치랑 저격 주로 잘하는데. 나 이러다 영 킬 될 것 같은데? 쟤들 뭐해? 아, 사이트가 다 뚫렸는데 왜 없냐고, 계속. 쏜다.
그래도 돼. baiting 해줄게.
아, 다리 부러졌어.
있다, 있다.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Heaven 한 명, heaven 한, heaven, heaven, heaven. 거기 레이나랑 스카이 있어.
야, 캠핑.
에이씨. 어, sorry. 오케이.
Nice, nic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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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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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에헤이, 나 죽었어.
살려주세요.
어, nice. 이거 가서 총 먹자.
총 주세요.
안 되네.
아, 총 먹었어요.
아니, 쟤들 왜 C 사이트를 안 지켜? 사이트를 왜 다 늦게 오자?
바로 일일.
이거 정보가 없어가지고 그냥 다른 데 하는 곳으로 가는 듯.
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 C에도 없었고 A에도 없었으면 그냥 애들이
그냥 B에서 리테하는 건가? 모르겠다.
그냥 포기한 것 같은데, 느낌은.
케이디 바로 일일일 찍어버려.
근데 애들 retake 남 이거 그냥 B rush 뛰자 이번에.
오케이. 러시, 러시, 뛰어. 러시아. C 스카이. 어?
오른쪽 오른쪽. Nice. 천천히.
어, 죽은다 했다, 죽은다 했다.
여기 한 명, 여기, 여기, 나 여기. 아, 백이십, 백이십.
바이.
네.
오씨.
아, 저 백이십.
Heal했어.
아, 뜨거, 씨. 왜 그러냐?
같이 해 같이.
아, 너무 대충 했다, 망하네. 단발로 할걸.
Nice.
음, 바로 죽여.
나이스.
그
오, 연막샷. 야, 맛은
와, 이거 스킨이 맛있냐, 이거. 스킨 맛있다.
진짜.
이거 오멘님 연막 좀 그 안 튀어나오게 해주세요. Ping ping해 ping.
저 사람 말이 이게 아예 그냥 여기 속 들어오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나오자마자 보이게 하면 쟤들이 보-, 쟤들은 봐야 될
사이트 먹을 때 불리해가지고.
이번에도 B 갈 거예요.
각이만 보면 안 될 각이만.
A 숏으로 가자.
넵.
오케이, 하숙으로. 돌진, 오케이.
아, 야, 연막, 아, 나 진짜로.
뭐야.
어 지랄.
와씨, 저지도 아니고 저걸로 어떻게 뚫린 거야.
상대 사이트 하나. 있어 있어.
옆에.
빅스님. Nice good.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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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몇 부분 다 따서 방금.
Heaven 조심.
미니맵 잘 봐야 돼. 나이스. 야, 확실히 이긴다. 저기 바로 써렌치 듯.
응. 썰어 시면 그냥 십삼 대 영으로 끝내버리자.
브리치님 요청해요.
이번에 C 뛰자.
아, 이런 거 다 이길 것 같은데 저 약간만 즐겨 모드로 약간 저지. 저 최근에 샷건 좀 많이 만져가지고.
브리치님 시, 스키, 아, 그 요청해 요청. 사드릴게요.
저지 요청하라는데.
맨날
요청해요 아무거나.
야, 돈 타는데, 잠시만. 나 돈 탄다.
맛있겠.
돈 탄다.
나이스. 바로 앞에 조심. 아씨, 몇 번째 빙이야, 나.
뒤치 원 뒤치.
이게 없지, 여기. 자, 여기 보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남아있지, 가자.
오딘, 오딘.
아, 제가 죽여봐도 돼. 제가 죽여봐도 돼요.
응, 아니야.
에헤.
나이스.
Nice.
나한테 킬 좀만 주시면 다 상관없어.
응, 아니야. 어.
왜 그랬어?
나는 배치다 이 새끼야. 배치 이 새끼야.
C 한 번 더 뛰자.
나 배치였어. 나 질게임에서 다 이, 나 세 판 다 이겼어. 배치라도 질게 좀만 하자.
어쩌라는 거지? 어.
우리가 다 이기네.
던질게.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거 봤는데.
뭐?
그거 잡기술.
뭔데?
그 오멘 텔 사면은 소리 나는데 텔 타면서 스프레이 뿌리면은 숨겨짐.
윙 조심.
어.
낚시자리 조심.
아, 자꾸 실수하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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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에 바로.
뭐야 뭐야. 와, 나 진짜 억울하다.
예?
제트 칠십.
플래시. 가라마? 가라마? 야, 이 새끼야. 오!
Nice.
음.
아, 이겼네?
에이, 아, 뭐야, 얘.
<laughs>
아, 조금
Nice.
어, 이겼어 이겼어.
뒤로 빼려고 했는데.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야, 씨, 장전하면서 이겼다. 나이스.
어, 한 잔에 한 잔에.
제트, 쟤 너무 빨리 못 죽였어.
저 Radiant들보단 내가 낫지.
쟤 아마 연막 안, 그거 시즈키 안 깔았으면 제가, 이- 제가 졌을걸요? 아, 시즈키 덕분에 시간을 벌었어, 많이.
스팅어 조심.
네.
아, 살짝 해봐. Nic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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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거야.
언더 조심.
사이트 하나 있다. Nice, 잡았다. 씨티 왔다, 씨티 왔다.
오케이, 기다, 기다, 기다. 조금만 제가 죽일게요.
조금만 제가 죽일게요. 뭐야?
네가 잡아래. 알겠지?
원헤븐.
아, 쏘리, 아, 조금 빗나갔다.
씨티 원에 heaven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C.
네.
Nice.
Nice.
좋아요.
자, 엄마 아빠 가거나 저 좀만 잘게요.
이거 오딘 아무나 쓰세요.
저 오랜만에 낮 좀 좀 잘게요. 네, 고마워요.
이거 가투씨 한 번 더 하자. 일로 와봐.
오케이.
천천히. 소리 내지 말고. 믹스만 C롱 봐봐. 어. 어.
레이나 레이나 상대 레이나.
아.
더 잘 숨었어야지.
뛰어야 돼. 들켰어, 들켰어. 어차피 들켰어.
아, 돌리자, 돌리자.
뛰어야 돼.
일로 와봐.
오케이, 돌렸어.
야, 이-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와, 시오디.
아, 빼.
예?
아, 이거. 한번 해보자.
에반. 저, 저, 네, 알겠어요. 대단하세요.
보여줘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미 보고 있어요.
야, 야, 퍼펙트야. 퍼펙트 게임 하자. Nice. 쭉봐, 쭉봐.
까비.
아비.
아, 클로브까지 했는데 반피한데 아쉽네.
각성 모드 가자, 각성 모드. 응?
여기 느낌 있네. 무덤으로 숨을 정도는 아니고.
뭐야? 야, 상대방 클로브 뭐냐?
이거 A long으로 A long으로 contact 해볼래?
이번 라만 일단 C에는 C에는 스카이, 가라지에는 없고 A에 Z랑 레이나, B에 클로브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웬만한 일단 A는 좀 하기 어려울 거예요. 없네?
땅.
어, sorry.
바로 따.
CT? CT 아니면 heaven?
바로 스킨. 그러면 안 돼.
CT 들어왔어. 피망 있어, 피망 있어.
Nice.
아주 쉬워요. 이렇게 했나? A 아비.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그냥.
아, 근데 이미 우리가 어? 뒤치?
안 내밀면 그만이야.
어, 거왔다, 거왔다.
아, 이제 각도가.
어, 뭐야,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케이.
죽은 거 아니었어?
와씨, 뭐야. 저걸 들면서 양쪽으로 못 뛰어든 거.
쪼르, 쪼르, 쪼르.
나이스.
전반전 최종 라운드.
역시 마지막은 저지.
C 갈까요?
내 생각에 저지 들 땐 연막,
이거 C 빙 뺀 다음에 하죠.
야.
어, 연막존 세이지랑 이게 저지가 맞다. 아우, 쉣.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빙 빼자, 빙 빼자. 빙 빠지면 얘 garage 나오거든.
똑똑해봐라. 여기야. 저리 비켜!
아, 연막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빨리 들어가서 설.
네, 잠시만요.
가라 garage 제트.
저 앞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아, 쏘리. 아, 창보다 모른다.
그러지 말자.
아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생각에 일단 여기. 아, 네.
나이스.
좋았다.
쓸데없는 뇌지컬로라도 돼서 다행.
공수 교대.
아, 개지렸지. 미쳤지, 그냥.
그러니까 근데 이게 나이스.
뭐야? 뒤지?
나이스.
수고했어요.
수비팀 승리.
뭐 했어요?
빠빠.
아니, 이서준.
응.
이게 탄 퍼지면서 헤드를 한 걸 탄인 걸 염 따발로 쓰면 이게 탄이 저절로 위로 올라가. 이게 어떻게 이걸 조절하는지가 내가 지금 모르겠어.
한 판! 한 판 남았어.
어, 나 실버 이.
하... 아, 이번 판은 좀 너무 못했는데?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달려가는 나그네.
이번 판은 너무 못했.
괜찮아. 즐김에서 나, 나 V 이 떴어. 근데 올라갔잖아. 너도 싹 가능이야.
영상 끌게. 이십일 분 확인했다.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